아, 여기서 만나기로 한 거 맞지?
예, 맞아요.
너는 이렇게 짜투이라면서 이걸 이렇게 열심히 신고 다니냐?
<laughs> 어차피 사람도 몰라요.
그래?
예.
아니, 만나기로 했는데 사람이 약속을 했으면 좀 제때제때 와야지.
예.
아, 오늘 뭐 산다 그러니.
안녕하세요.
어! 아, 예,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야, 형님 이거 또 스카 신고 오셨네, 맥스 이거.
예.
야, 야, 형님 비 같은데요, 비?
이게 좋은 거예요?
아, 이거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자, 자주 신으시네.
예, 이거 예뻐서요.
예.
예, 어, 여자친구도 되게 약간 한 명만 오래 만날 것 같아.
어, 이게
그죠?
<laughs> 예.
좋아, 좋아. 아, 너무 멋있어요.
오늘 뭐 신발 산, 사는 날 맞죠?
예?
오늘 뭐 중요한 건 산다.
아, 이렇게 잘 얘기 좀 하고 있잖아요, 형이랑.
어? 옷은 뭐 찢어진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다 찢어졌지?
예? 형님 또 패션 지적 이런 거 좀 하지 마요, 좀 제발.
아니, 좀 찢어졌길래.
아, 이런 패션이에요, 원래 이런 게. 키드밀리처럼.
어.
와, 할아버지 메라스 입고 와가지고 이게 할아버지 메라스잖아요.
왜 이래? 아디다스요, 아디다스.
아디다스는 뭐예요? 지금 여기 옆에 겨드랑이 털 다 삐져나왔잖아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런 걸 왜?
그러니까 여자친구 여, 없지. 인기도 없고 여자친구 없잖아요. 그죠?
여자친구 있냐고. 나는 없는데. 여자친구.
어지러지네.
아니, 짜투인 것도 하나 못 맞추면서 왜 이렇게 저렇게.
그니까요.
필라 아니네?
예, 어, 저 바꿨어요, 신발.
어, 하나 샀어요?
아, 어, 아디다스, 아디다스. 집에 있던 건데.
어, 이거 엄마가 사줬어요?
나는 뭐.
엄마들 등산하잖아요. 엄마들 시장 갈 때 신는 거고.
아니, 뭐, 아디다스면 되는 거 아니야? 필라 아니잖아. 아디다스.
색깔이 그리고 지금 이게 아유 맞아요 이게? 양말도 지금 누가 요즘에 이런 발목 양말 신어요.
응?
아까 이렇게 올라오는 거 신어줘야죠.
누가 정한 거야?
그러게요.
아,
네가 정했어?
전 아니에요.
그 발목 양말도 유행했던 건데?
근데 별로긴 한데요.
이 새끼가?
형님 그리고 이런 거 신을 바에 진짜 이지부스트 사세요. 이지부스트.
이지부스트? 그거 근데 그런 거 막 한, 한정판이잖아요.
이지부스트. 이, 이런 게 아디다스예요. 이런 게 죽이잖아요.
어? 이게 아디다스예요?
이거 이 아디다스 카이에나이트라고 칠백인데 이런 게 죽이는 거예요 이게.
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궁금해하는 우리 이제 구독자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 완전히 예.
아, 근데 이건 솔직히 너무 난해한데?
예? 이거 존나 이쁜 거예요.
이거 그냥 참치회 썰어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아, 제대로 제대로 봐요. 봐, 봐. 여기 안에 아디다스 여기 이지 써 있잖아요. 안에 이지 써 있잖아요.
예.
봐봐요 여기 안에 이지 이지라고 써 있잖아요.
아니, 왜 여기다 뭐, 예, 냄새도 나고.
안에 글씨 봐봐요.
알았어, 알았어.
아디다스잖아요.
이게 얼마예요?
이십 후반 이거 어렵게 산 거예요 이것도.
이거 뭐 공룡 같고.
형님 신발 아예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얘기 안 한다고 한 거예요. 인터뷰 같은 것도. 이게요, 카니에 웨스트 알죠?
어. 어.
미국 되게 유명한 일 등 래퍼가 그 사람이 이거 만든 거예요. 이게 삼백오십, 오백, 뭐 사백오십, 칠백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칠백 제일 비싼 건데 칠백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얘 역사를 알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딱 보기 안 이쁘다니까?
잠깐만 전화 한 통화 해도 돼요?
예, 예.
여보세요? 어? 지금 나왔어?
뭐.
어, 알았어. 갈게. 지금 갈게.
뭐,
오늘 옷 사야 돼, 옷 사야 돼.
옷 사야 돼, 사야 돼. 근데 솔직히 안 이쁘지 않아?
예. 저거 그냥 저 메이든 같아요.
메이지?
예쁘다 예쁘다 하면 그냥 세뇌되는 거 있잖아요.
아.
네.
어이, 왜 이렇게 잠깐 놓쳤다고 달리기가 엄청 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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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늘 뭐 사는 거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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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샀어요? 어우, 야.
아, 보여줘요?
아, 봐봐요. 어, 우리 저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니까.
아, 놀라지 마세요. 두 개 샀어요, 두 개.
두 개나.
예.
야, 봐봐요.
와, 만, 만져보세요. 따끈따끈해요.
어, 어, 뜨거, 뜨거.
예, 뜨겁죠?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어, 좋아.
아이씨, 리액션이 좋네.
어, 좋아. 오, 오.
여기까지만. 아, 달아, 달아.
어? 아니, 자세히 좀, 자세히 좀 보여.
아니, 달아요, 신발.
뭘 달아.
일단 말해드릴게요.
예.
조던 원 옵시디언이라는 모델인데 색깔이 옛날에 마이클 조던이 대학교 때 파란 유니폼을 입었는데 그 색을 따가지고 만든 그런 신발이에요.
야. 어. 예. 어, 자세히 좀, 자세히 좀 보여줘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
오, 이게, 이게 잠깐만요.
자, 아, 아, 씨발, 뭐 하는 거예요?
꺼내서. 왜, 왜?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바닥에 막 놓으면 안 되죠.
이건 이쁘다. 이건 확실히 이뻐, 그지? 이건 이뻐요.
네, 이거 예쁜 것 같아요.
나는 정가 주고 샀는데 resell가가 칠십만 원 정도 한다 이 말이죠.
어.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하는 거예요, 이거.
아. 그러니까 얼마 주고 샀는데, 본인은?
한 십구만 원 주고 샀죠.
십구만 원.
예. 와, 양품이네, 양품.
양품?
존나 정품이라는 거지. 로나 정품.
어. 이거 좀 신어본 거 보여주면 안 돼요?
물론 나는 이거 신을 거예요. 근데 집에 가서 인스타 작업을 한번 해야 돼요.
자, 오늘 두 개 사셨어요. 두 개 사셔가지고, 예, 요것도, 이거 보시면은, 오, 이것도 또 이쁜 신발.
아, 오늘, 오늘 두 개 득템했어. 대박, 대박, 대박.
요거를 하나, 예.
대박이에요. 오늘 두 개나 했어. 또 바닥에, 아, 왜 그래요, 진짜.
요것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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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 거야?
아, 왜 바닥에 놓냐고요. 방금 산 건데. 왜 자꾸 선 넘어요.
알았어.
하지 마요.
미안해, 미안.
아, 진짜. 기분 좋았는데.
신발은 원래 바닥하고 닿는 거 아니야? 크게 잘못한 건가? 그럼?
그러게요. 저거 안 신는 거 아니에요?
진짜 선 넘지 마요, 대신에.
알았어.
룰이 있는 건데 여기도 왜 자꾸 그렇게 막 마음대로 하려고 해요.
옷 안 더워요? 이 여름 더워 보이는데, 많이 두꺼워 보이는데.
안 더워요, 안 더워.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해드리면은 옷을, 예?
예.
날씨에 맞춰서 입지 마요.
그럼.
신발에 맞춰서 입어요, 신발에.
아, 그럼 정확히 맞춰 입구나. 별로 안 이쁘니까 찢어진 옷, 이렇게.
아니죠. 야, 레어템, 레이어드. 아니, 그러니까 패션 모르면은 뭐 이런 거 취재하려고 하지 마요.
그러니까 설명을 좀 잘 해주면 좋잖아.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몇 살 같아 보이는데.
되게 어려 보여요. 이제 감, 감각도 또 젊고 하니까.
몇 살 같아 보이, 몇 살 같아 보이는데.
서른여덟?
키는 왜 안 물어봐요?
어?
키.
키를 물어봐야 되나?
키 물어봐야죠.
왜요?
나이 물어봤으니까. 키도, 나이, 키. <laughs>
<laughs> 재밌어? 존나 재미없는데. 그러니까 설명을 우리가 이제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왜, 왜?
야, 역시. 와, 씨.
왜, 왜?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여기 있는 거 다 쓸어 가거든요. 저 사람이 뜨면은 무조건 좋은 신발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래?
예.
얘기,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
아, 가지마요, 가지마.
왜, 왜? 아, 괜찮아.
아, 인터뷰 안 해줘요.
아니, 내가 상관없지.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예.
어, 유명하신 분이 인터뷰 잠깐만. 네? 아니, 인터뷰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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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어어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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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기요.
내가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왜, 뭐야?
저 노출하는 거 싫어한다니까요.
아니, 뭐, 뭐 하는 사람이야?
아, 저거는 신발 다 쓸어가고 이러니까 이거 얼굴 노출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 진짜?
인터뷰를 하려고 한 거 자체가 잘못됐지.
어, 근데 왜 저렇게 막 혼자 사, 많이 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 명이 여러 개를 못 사니까 지나가는 뭐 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한 삼만 원 얼마 이렇게 쥐어주고 뭐 이렇게 사오라고 이렇게 부탁하면은 이제 저거 알바비 받는 거예요.
왜 매장에서는 저런 걸 제재를 안 해?
밖에서 하니까 제지 못하죠.
아, 그래?
그래서 다 쓸어가고 이래요.
안 친해요?
아, 말 안 걸죠, 서로.
아, 그래?
어, 저거 봐요, 저 아디다스 이런 데 가면은 거긴 또 이제 중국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개인이 하는 거고, 이제 혼자 하시는 거고.
개인이 뭐래요.
아니요, 그렇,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제 몇 개 이제 이득을 남기기도 좀, 뭐야, 뭐야.
예. 아니, 난 조던 사야 되는데 그냥 아무거나 이상한 거 잡히는 거 샀나 봐요, 지금.
아, 그래? 크게 좀 저렇게 화낼 일이라.
그런, 그런가 봐. 안 뺏기려면 빨리 사야 돼.
나, 나도 해볼까? 나도. 저도 뭐 돈을 주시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야, 야, 알았어, 알았어. 해, 해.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좆될 뻔, 좆될 뻔. 아, 그래서 궁금한, 어.
아, 맞다. 그때 저기 뭐야, 내 거 신발 응모해준다고 했잖아요.
아, 맞다. 그때 링크 주신 거.
예.
어, 그거 다 당첨됐어요.
이 씨발, 당첨됐어요?
한 번에 됐는데, 나는?
아, 진짜? 와, 운 그냥 론나 좋네요?
어, 그거 와서 그냥 수령만 해가라고 하던데?
어, 진짜?
예, 예.
나 주기로 했잖아요, 그거.
아, 그랬나?
아, 나 그거 너무 갖고 싶었던 건데. 아, 대박.
근데, 그 막상 당첨되고 나니까, 그 난 내가 신으려고.
예. 아, 뭐라고요?
아니, 아니, 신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이쁘더라고, 막상 보니까.
아니, 나 주기로 했잖아요, 그거.
아니, 주기로 했는데, 막상 당첨이 되니까, 그냥 이제 신,
아니, 그러면, 그럼 주셔야죠. 아니, 갑자기 이제 와서 갑자기 갖는다 그러면.
아이, 한번 신어보려는 거야. 아니, 뭐 내가 resell가로 줄게. 그럼 resell가.
아, 형님.
아니, 나도 내 개인정보 입력해가지고 내가 당첨된 거잖아.
아, 왜 그래?
이렇게 양도하는 것도 안, 불법 아니야?
아, 왜 그래요, 진짜. 그냥 정가에 줘요, 그냥. 동생한테 선물한다 치고, 그냥. 나 이거 더, 에?
갑자기 왜 동생이야? 아니, 나도 하나쯤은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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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너무 갖고 싶은 신발이에요, 진짜.
갖고 있어. 아니,
아, 너무 갖고 싶, 아, 형님, 그거 resell가도 얼마 안 해요.
resell로 사.
알았어, 그거 resell가 한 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그 십만 원 더 얹어줄게요. 그럼 됐죠?
오.
됐지? 됐지? 끝! 끝!
그렇게 하니까 더 안 팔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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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솔직히 얘기할게요.
어.
이 신발 론나 별로, 론나 별로.
<laughs> 갑자기?
이거 아, 네이징 내에서 어쩔 수 없이 산 거예요.
어.
아, 아, 저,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원래 줄라 그랬어요. 아, 다음에 그러면 집으로 한번 초대해주세요.
진짜? 아, 우리 집, 우리 집 와요, 우리 집 와. 우리 집 와가지고 내가 그 촬영 내가 다, 다 도와줄게요.
알았어, 알았어. 예. 진짜로?
이제 우리 형제예요, 형제. 브라더.
신발 하나 때문에?
브라더.
네.
진짜 나 죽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진짜?
아, 줄게. 난 뭐, 덕분에 당첨된 거지.
진짜, 진짜? 진짜?
알았어, 알았어.
<laughs>